감리교 영적 각성운동인 하디 1903 성령한국 선교대회가 오늘 청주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8천여 명의 감리교인들은 교단을 넘어 우리 사회의 희망의 불을 밝히기를 다짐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 감리교회가 성령으로 새롭게 됨을 간절히 소망하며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교회가 우리 사회와 함께하겠다는 의지로 태극기와 감리교단기가 입장하면서 하디 1903 성령한국 선교대회의 막이 올랐습니다.
우리에게 부흥의 새 역사가 쓰여지는 아름다운 감리교의 모습을 함께 바라보면서 지금부터 1903 성령한국 선교대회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의 불씨가 됐던 하디 선교사의 회개, 기도운동을 기념해 열린 하디 1903 성령한국 선교대회는 지난해 서울에서 개최된 데 이어 올해는 청주에서 열렸습니다. 주최 측은 당초 전국 11개 연회에서 7,000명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했으나 8,000명이 운집해 체육관 밖까지 스크린을 설치하는 등 기도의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선교대회의 하이라이트는 십자가 위에 한반도의 기도 제목을 올려놓는 시간이었습니다. 참석자들은 6,000교회 150만 감리교인들이 성령으로 새롭게 돼 우리 사회와 민족을 위해 희망을 줄 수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또 상처 입어 아파하는 이웃들을 위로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성령의 사람으로 정의와 평화를 실천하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눈물을 뿌렸습니다. 충청도를 비롯한 각 지역의 기도가 끝난 후에는 십자가 위 한반도 모형의 지도에 각 지역의 지도를 끼워 넣는 퍼포먼스를 진행했습니다. 2시간에 걸쳐 위로와 각성, 회복과 선교, 결단과 축제의 시간으로 진행된 선교대회는 오직 하나님만이 교회와 사회를 새롭게 할 수 있음을 고백하며 대회를 마쳤습니다.
섬기겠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겠습니다. 땅끝까지 선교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리교인들의 기도가 물질주의와 세속주의에 물든 한국교회를 깨우고 우리 사회에 희망을 주는 울림이 되기를 소망해봅니다. CBS뉴스 송주열입니다.